안녕하세요. 임진록 빠돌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부르셨습니까?
오늘은 시나리오 탄금대 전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6시에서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면서 총포술 연구를 해주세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총포술 연구가 되어야지만은 조총병을 뽑을 수가 있거든요. 자, 영웅들은 미츠나리랑 고니씨가 있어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고니씨는 풍백술 연구를 해야지만은 스킬을 쓸 수가 있거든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자, 쌀 쪽에다가 시장을 추가적으로 지어야지만은 더 많이 채취를 할 수가 있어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자원가치 향상이 되어야지만은 시장에서 상인이 나오거든요. 상인이 나와야지만은 아이템을 구매를 할 수가 있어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자, 그러면서 마료를 늘리기를 시작을 하죠.
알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농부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농부를 계속 뽑아주셔야 되세요.
원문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농부가 많이 있어야지만은 더 많은 자원을 얻을 수가 있어요.
이동하겠습니다. 부르셨습니까?
특히 시장도 자원과 많이 가까워야지만은 효율적으로 자원이 채취가 되기 때문에 시장 위치도 중요하거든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걱정 마십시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우선 일본의 병력의 구성은 기마병이랑 조총병 위주거든요.
무엇을 할까요? 이동하겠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특히 기마병은 몸빵으로 좋기 때문에 기마병을 앞세워가지고 원거리로 조총병으로 따당따당 해주면은 더 많은 딜을 넣어줄 수가 있어요.
진격! 진격하라! 저를 부르셨습니까?
자, 신사를 해제를 한 다음에 마류를 추가로 짓죠.
예, 그렇게 하죠.
우선 본진에는 자원이 적기 때문에 다른 곳의 자원을 추가적으로 얻을 만한 곳을 정찰을 하거나 찾아야지만은 일본이 할만하거든요.
최신 이동하겠습니다.
공격을 하면서 정찰도 필요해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우선 조선의 유닛이 군기병이어가지고 오히려 조선이 더 병력의 질이 좋긴 하거든요. 저럴 때에는 물량으로 계속 밀어붙일 수밖에는 없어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바로 갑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자, 이렇게 막았으면은 한타를 노려야 되거든요.
원문만 하십시오.
걱정 마십시오. 시간이 없다.
아니면은 상인이 잘 나와줘가지고 좋은 아이템을 주는 것도 나쁘지가 않은데, 좋은 아이템을 받는 것도 확률적으로 좋아야지만은 줄 수가 있거든요.
원문만 하십시오.
자, 그러면서 진출을 해보죠.
원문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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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문만 하십시오.
우선 컴퓨터랑 같이 진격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컴퓨터를 앞세워가지고 공격을 해봐요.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소모전을 벌일 때가 아니라 컴퓨터의 건물을 좀 부숴줄 필요가 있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원이 한계가 있기 때문에 소모전을 벌이면은 깨기가 힘들 수가 있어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일본 상인이 나왔거든요. 무사의 투구랑 백사탕 이렇게 나왔네요.
원문만 하십시오. 저를 부르셨습니까? 이동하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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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인삼을 구매를 하면은 전체적인 유닛의 체력을 200을 올려주거든요. 특히 전투 중에 쓰면은 더 효율적으로 싸울 수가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전투 중에 쓰는 게 더 좋아요.
원문만 하십시오. 원문만 하십시오. 상인이 떠났습니다.
자, 병력을 좀 쌓아둔 후에 진격을 하는 게 좋거든요.
원문만 하십시오. 무엇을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이제 본진의 자원도 점점 말라가고 있기 때문에 다른 자원을 찾아야 돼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원문만 이동하겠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자, 그러면서 위쪽에 자원을 확인을 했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백설 산성까지 먹인 고니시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영웅의 체력이 높으면 높을수록 몸빵도 강해지고 생명력도 높아지기 때문에 더욱 활용도가 높아지게 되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대신에 죽으면 안 돼요. 죽으면은 체력이 다시 원상 복귀가 되기 때문에 잘 살리면서 플레이를 해야 돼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시간이 없다. 어떤 일을 할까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본진의 자원은 이제 다 떨어졌고
상인이 떠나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위쪽에 자원을 먹어줘야 되거든요.
이동하겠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목장을 좀 부숴주는 게 좋아요. 목장의 수를 줄여야지만은 컴퓨터에 나오는 물량도 줄일 수가 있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위쪽에 추가적인 병력의 지원이 가기 시작을 하죠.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자, 일본의 상인이 나왔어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각궁을 이제서야 구매를 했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각궁을 껴야지만은 미츠나리도 스킬을 쓸 수가 있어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래도 어느 정도는 건물을 많이 부숴줬거든요. 자, 영웅을 살짝 빼줘야 돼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마십시오.
저 길목 쪽의 쌀은 더 이상 캐기가 힘들 것 같은데 위쪽에다가 시장을 짓고 먹어줘야 돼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와, 곽재우한테 천궁검이 있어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천궁검을 끼게 되면은 일격필살이라는 스킬이 발동을 하게 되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 일격필살의 스킬이 영웅들을 한방에 제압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꼭 껴주는 게 좋아요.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고니시 잡혔어요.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와, 여기서 구구도 먹어줘야 돼요. 구구도를 먹어줘야지만은 고니시가 부활을 했을 때에 다시 써줄 수가 있기 때문에 아이템 먹은 거는 좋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곳에는 지울 수 없습니다.
예예예예.
이동하겠습니다.
우선 자원을 먹는 게 가장 중요해요.
원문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자, 위쪽에다가 병력을 배치를 많이 해두려고 계속 보내죠.
이동하겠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우선 자원의 활성화가 어느 정도 된 후에 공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원문만 하십시오.
예예예예. 걱정 마십시오.
추가적인 병력을 뽑으려면은 그만큼의 자원의 소모가 심하거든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원문만 이동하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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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하겠습니다.
자, 명나라 상인 확인을 해봐야 돼요. 철력궁도 떴지만은 각궁이 더 좋아요. 뭐 두 개를 혼합해서 써도 상관없긴 한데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마력이 없으면은 철력궁을 끼고 마력이 생기면은 각궁을 끼면서 스킬을 써도 되는데 그게 귀찮으면은 그냥 각궁을 쓰는 게 좋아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자, 필요 없는 아이템들은 다 팔아주시고, 자, 용왕탕까지 먹였죠? 용왕탕은 마력 20을 올려주는 소모 아이템이에요.
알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특히 스킬을 쓰는 미츠나리한테 쓰면은 더 많은 스킬을 쓸 수가 있겠죠.
원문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네, 이동하겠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비가 그쳐야지만은 10시 방향을 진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가겠습니다. 가겠습니다. 진격, 진격하라. 원문만 하십시오. 원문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제 비가 그쳤으면은 슬슬 진격을 해야 돼요. 10시 쪽에 큰 피해를 줘야지만은 게임을 좀 빨리 끝낼 수가 있거든요.
원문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내가 다시 돌아왔다.
자, 그러면서 고니시가 부활을 했죠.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우선 모든 건물들을 부숴야지만은 게임이 끝나기 때문에 보이는 건물들은 다 부숴줘야 돼요.
이동하겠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네, 이동하겠습니다.
고니시 대령의 시간이 없다.
이동하겠습니다.
자, 고니시가 나왔으면은 구구도만 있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토마랑 무사히 투구가 없네요.
원문만 하십시오.
자, 그러면서 10시 방향을 한번 찔러보죠.
원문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아이템 썼으면은 철력궁을 갈아 끼시면 돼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조선에 병력들이 많다 싶으면은 보니시를 본진 쪽으로 뺀 다음에 풍백술로 견제를 잘 해주면 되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레벨이 올랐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제 위쪽에 있는 자원은 다 떨어졌기 때문에 다른 자원지를 찾아야 돼요.
원문만 하십시오. 저를 부르셨습니까?
자, 그러면서 미츠나리의 철력궁으로 한번 시도를 해보죠. 아, 빼야돼요, 빼야돼. 체력이 너무 낮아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부르셨습니까? 원문만 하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조선의 병력들이 상당히 많아요. 아, 또 죽었죠. 그래도 백사탕이 꽤 많기 때문에 웬만한 병력들은 다 잡아줬어요.
상인이 떠났습니다. 저를 부르셨습니까? 원문만 이동하겠습니다. 저를 부르셨습니까? 저를 부르셨습니까? 네, 화살을 받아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아, 이제 자원이 빵이에요. 다른 곳의 자원을 찾아봐야 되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백발백중! 원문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백발백중! 저를 부르셨습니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도 목장의 수를 꽤 많이 줄여줬기 때문에 나오는 병력의 수도 많이 줄어졌어요. 그러면서 이제 3시 방향의 자원을 찾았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3시 방향만 잘 돌아가면은 게임은 완전히 끝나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미친아리를 잘 살려줘야 돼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저를 부르셨습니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네네네.
いらっしゃいませ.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일본 상인이 나왔으면은 목재를 팔아줄 필요가 있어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목재가 쓸데없이 많기 때문에
네, 이동하겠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무엇을 할까? 달려라! 진격! 진격하라! 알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내 화살을 받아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미친아리도 클 만큼 많이 컸어요. 저렇게 쉽게 잡힐 영웅은 아니거든요.
원문만 이동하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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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를 부르셨습니까?
내가 다시 돌아왔다.
네, 이동하겠습니다. 저를 부르셨습니까? 알겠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네네네네. 갑니다요. 어떤 일을 할까요? 갑니다요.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원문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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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를 부르셨습니까?
병력이 이제 모였으면은 바로 진격을 해봐야 돼요.
네네네네. 예, 그렇게 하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원문만 하십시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좋은 물건 가져왔습니다.
네네네네.
자, 저렇게 백사탕을 많이 구매하게 되면은 더 많은 마법을 쓸 수가 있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백발백중! 백발백중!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자, 어떻게 보면은 게임은 거의 끝나가고 있어요.
상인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지금 컴퓨터에 병력도 많이 없거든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자, 추가적인 병력의 지원만 오면은 10시 쪽은 금방 밀릴 수밖에 없어요.
백발백중! 백발백중! 무슨 노치를 만들어주마. 원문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지금 웬만한 유닛을 뽑을 만한 건물들은 다 부서졌기 때문에 게임은 거의 끝났거든요.
원문만 하십시오.
이제 남은 농부들과 남은 건물들만 부수면은 게임은 완전히 끝나요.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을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원문만 하십시오. 살려주세요. 원문만 하십시오. 살려주세요. 진격, 진격하라. 살려주세요. 이동하겠습니다. 무엇을 할까요? 이동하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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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원문만 하십시오. 저를 부르셨습니까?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저를 부르셨습니까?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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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할까요? 그렇게 하니나 해라.
이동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바로 갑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원문만
해보시라우.